님은 갔습니다. 아, 사랑하는 나의 님은 갔습니다. 푸른 산빛을 깨치고 단풍나무 숲을 향하여 난 적은 길을 걸어서 차마 떨치고 갔습니다. 황금의 꽃같이 굽고 빛나던 옛 맹선은 차디찬 티끌이 되어서 한숨의 미풍에 날아갔습니다. 날카로운 첫 키스의 추억은 나의 운명의 지침을 돌려놓고 뒷걸음쳐서 사라졌습니다. 나는 향기로운 님의 말소리에 귀먹고 꽃다운 님의 얼굴에 눈멀었습니다. 사랑도 사람의 일이라 만날 때에 미리 떠날 것을 염려하고 경계하지 아니한 것은 아니지만 이별은 뜻밖의 일이 되고 놀란 가슴은 새로운 슬픔에 터집니다. 그러나 이별을 쓸데없는 눈물의 원천을 만들고 마는 것은 스스로 사랑을 깨치는 것인 줄 아는 까닭에 걷잡을 수 없는 슬픔의 힘을 옮겨서 새 희망의 정수박이에 들어부었습니다. 우리는 만날 때에 떠날 것을 염려하는 것과 같이 떠날 때에 다시 만날 것을 믿습니다. 아, 님은 갔지만은 나는 님을 보내지 아니하였습니다. 제 곡조를 못 이기는 사랑의 노래는 님의 침묵을 휩싸고 돕니다. 님의 침묵, 만해 한용운의 시입니다. 만해 한용운은 1879년 충남 홍성에서 태어나서 1944년 해방되기 전해죠. 66세에 타계를 했습니다. 본명은 한정옥, 법명이 용운이고 그래서 한용운으로 불리죠. 법호가 만해입니다. 이분은 1910년에 그 한국 불교가 그 새로운 문명 세계에 적응할 수 있는 그런 개혁 방안을 제시했는데, 조선 불교 유신론을 백담사에서 탈고했고, 민족대표 33인의 한 사람으로 3.1 독립 선언서에 서명을 했습니다. 이 1919년 3.1 운동에 천도교, 기독교, 불교계 등이 참여를 했는데, 불교계 대표로서 아주 적극적으로 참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불교 대중화, 그 다음에 식민지 불교를 극복하고 민족의식을 고취하는데 노력을 했고, 근대적이고 저항적인 그런 민족시다 이렇게 볼 수 있죠.
88편의 시를 모아서 1926년에 님의 침묵이라는 그 시집을 발간했습니다. 그 후에 뭐 소설도 여러 편 썼는데요. 뭐 죽음, 흑풍, 후회, 철혈미인, 방명 뭐 이런 소설을 썼는데 그렇게 높은 평가를 받지는 못했습니다. 1933년에 55세 되던 해에 성북동, 서울 성북동이 있죠. 성북동 비둘기 할 때 그 성북동에 심우장이라는 집을 짓고 입적할 때까지 살았습니다. 남향집이 이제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좀 따뜻하고 그렇죠. 근데 그 총독부 청사가 이렇게 보기 싫다고 해서 남향으로 하면 총독부가 보였던 모양이죠. 그 동북 방향으로 집을 틀어서 지었다고 합니다. 일제 말기에 그 이제 황민으로 만드는 황민화 정책의 그런 거센 파도 속에서도 민족적 자존심을 지켰고, 1940년에 창씨 개명 반대운동, 또 43년도에 조선인 학병 출정 반대운동, 이런 운동을 활발하게 했습니다. 만해 한용운은 위대한 성녀이자 저항시인이며 독립투사라고 할 수 있죠. 1944년 6월 29일에 입적을 했는데 광복을 한 1년 정도 앞둔 그런 시점이었죠. 일제시대 우리 그 한민족의 자존을 대표하는 인물이라고 할 수 있고, 대쪽 소신과 강철기계로 일제에 굴하지 않은 그런 사람입니다. 암흑시대에 살아가던 우리 한민족에게 그 어떤 희망의 등불과 같은 그런 존재였습니다. 이분이 1933년도에 그 성북동에 지은 심우장이란 말은, 심우라는 것은 소를 찾는다 이런 뜻이죠. 그 우리가 절에 가보면은 이 벽에 그 심우도를 가끔 볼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소를 찾는다는 것이 하나의 이제 깨달음을 얻는다 이런 뜻이죠. 처음에는 뭐 소 발자국만 보이다가 나중에 소 꼬리가 보이고 뭐 엉덩이가 보이고 결국 그 하얀 소를 찾아서 나중에는 타고 즐긴다 뭐 이런 내용이 나오죠. 그래서 어떤 깨달음을 얻어가는 그런 집이다, 이런 뜻으로 심우장이라는 그 이름을 붙인 것 같습니다. 하늘과 땅을 돌아보아 조금도 부끄럽지 않은 옳은 일이라 하면 용감하게 그 일을 하여라. 비록 그 길이 가시밭이라도 참고 가거라. 그 일이 칼날에 올라서는 일이라도 피하지 말라. 이런 말을 했습니다. 요즘 참 그 절도 상업화돼서 제대로 된 스님이 얼마나 있을지 <laughs> 참 의심스럽죠. 거의 장사 같은 그런 느낌이 많이 들고, 제 생각에는 10%나 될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이분의 사진을 보면, 만해 한용운의 사진을 보면 어떤 좀 마른 얼굴에 참 고집스러운 그런 좀 모습이 보이죠. 꼭 그 벽초 홍명희를 좀 닮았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벽초 홍명희도 끝끝내 그 일제에 타협하지 않고 지조를 지켰는데, 나중에 남북 협상을 하면서 북쪽에 남게 됨으로써 <laughs> 소위 이제 공산주의자라 해서 그 전에 했던 일들이 다 묻혀버리고 말았죠. 그렇지만 임꺽정이라는 소설로 굉장히 유명하지 않습니까? 어쨌든 이런 그 훌륭한 분이 일제시대에 우리 불교계를 이끌고 했기 때문에 우리의 민족적 자존감이 살아있고, 그로 인해서 결국 해방이 되고 독립이 된 것이죠. 수많은 사람들이 사실 그 친일파가 되었지 않습니까? 그 일본 식민지 지배가 거의 한 40년 정도 됐으니까 어쩌면 그것이 이제 영원히 계속될 것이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 당시 조선에 비해서 일본은 대단한 나라로 인식이 되었겠지요. 이광수 같은 사람, 그 무정을 쓴 이광수 같은 사람도 나중에 반민특위에서 이렇게 진술을 하면서 일본이 이렇게 쉽게 <laughs> 패망하리라고 생각 못했다. 한 100년, 200년 갈 거라고 생각했을 수도 있겠죠. 이 만해 한용운의 일생을 보면은 이 시가 또 생각이 납니다. 답설야중거 불수호란행 금일아행적 수작후인정.
답설야중거란 말은 눈 덮인 들판을 걸어갈 때 불수호란행, 발걸음을 어지럽게 이렇게 걷지 말라. 금일아행적, 오늘 내가 이렇게 걸어간 발자국은 수작후인정, 분명히 언젠가 뒷사람의 이정표가 될 것이다. <laughs> 참으로 간단하면서도 참 느낌이 오는 그런 시죠. 이 눈 덮인 벌판은 길이 없는데 어떤 사람이 걸어갈 때 막 어지럽게 걸어가 버리면은 뒷사람이 헷갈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똑바르게 제대로 걸어가라, 이런 시인데, 그 백범 김구 선생이 이렇게 항상 그 애송하고 이렇게 친필 그 휘호를 이렇게 걸어놓기도 하고 했다고 합니다. 서산대사의 시라는 그런 설도 있고, 조선 후기 시인인 이양연이라는 사람이 지었다는 설도 있습니다. 누가 지었던, 한국 사람이 지은 거고 참 좋은 말이죠. 답설야중거, 불수호란행, 금일아행적, 수작후인정.